예, 대구의 시민단체가 중심이 돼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 건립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뒤늦게 국비 지원이 결정돼 역사관 건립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은혜 기자입니다.
대구 서문로에 있는 일제시대에 지어진 낡은 한옥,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으로 사용할 건물입니다. 건물 안에서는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유품 정리가 한창입니다. 앞으로 일련 번호를 매겨 역사관이 완공되면 전시할 유품들입니다. 역사관 건립은 위안부 피해자들을 추모하고 후손들에게 올바른 역사관을 심어주기 위한 할머니들의 염원이었습니다.
옳은 역사관을 대구에서는 지어야, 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모든 청춘이고 내 인생이고 보상해주는 이거에서는 십억이 아니라 백억이라도 그게 보상이 안 됩니다.
지난 이천구 년부터 추진했지만 정부와 자치단체가 나서지 않자 지난해부터 시민단체가 나서 모금과 기념품 판매로 오억 원을 모았고 올해 늦게나마 정부가 국비 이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시도 예산 지원에 긍정적인 의사를 보이고 있어 시민단체는 역사관 건립의 필요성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일본하고 가깝고 그 전쟁 당시에 이쪽에서 강제로 끌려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징용, 징병, 위안부 피해자 포함해서. 그래서 피해자분들이 다 돌아가시고 나서 이 문제가 없었던 걸로 돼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시민단체는 역건물 두 동을 추가로 매입한 뒤 공사를 끝내고 이르면 오는 광복절, 늦어도 연말쯤에는 역사관을 개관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혜입니다.